몸에 좋다고 비싼 영양제 챙겨 드시죠? 그런데 정작 저를 건강하게 만든 건 그게 아니었습니다. 십이 년 전 제 혈압은 백칠십까지 올랐고 몸무게는 구십 킬로그램을 넘었어요. 당시 저는 매일 피곤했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약보다 더 강력했던 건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마신 식초 한 숟가락이었어요. 제가 연구를 시작하게 된 건 제 몸이 먼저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가 산성식품이 몸의 균형을 잡아준다고 생각했겠습니까? 그 한 숟가락이 제 몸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여섯 개월 만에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왔고 체중도 십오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더 놀라웠던 건 혈당 수치까지 안정된 거였죠. 그때부터 저는 식초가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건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강력한 도구였어요. 오늘은 제가 매일 식초를 마시는 일곱 가지 이유와 그 과학적 근거, 그리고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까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혈당이 불안정하신 분, 뱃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 혈압이 자꾸 올라가시는 분이라면 오늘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식초 한 숟가락이 어떻게 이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대사작용과 노화 건강을 연구해온 박현수 박사입니다. 제가 연구를 시작하게 된 건 제 몸이 먼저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십이 년 전만 해도 혈압이 백칠십을 넘고 혈당도 위험 수준이었어요. 늘 피곤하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았죠. 어느 날 환자 상담을 하던 중에 한 어르신께서 그러시더군요. 박사님, 옛날엔 식초물 한 잔이면 속이 다 풀렸어요. 그 말이 제 머릿속에 깊이 박혔습니다. 그날 저녁부터 저는 직접 식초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한 달이 지나자 몸이 가벼워지는 게 느껴졌고 세 달 후에는 혈압이 백사십 대로 떨어졌어요. 여섯 개월 만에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몸의 변화가 이렇게 빠를 줄은 몰랐습니다. 더 놀라웠던 건 주변 분들의 반응이었어요. 제가 만난 칠십 세 김영호님은 당뇨 관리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식초를 꾸준히 드신 후 혈당이 안정되면서 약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는 걸 그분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했죠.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혈압약을 먹어도 수치가 불안정하고 혈당 관리가 마음대로 안 되고 뱃살은 빠지지 않고요. 저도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식초 한 숟가락이 그 모든 걸 바꿔놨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식초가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내는 일곱 가지 놀라운 변화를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혈당 조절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식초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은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밥이나 빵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잖아요. 그런데 식초를 먼저 마시면 이 상승 속도가 훨씬 완만해집니다. 미국 영양대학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식초를 섭취했을 때 식후 혈당 상승이 평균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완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예요. 약을 먹지 않고도 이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니까요. 제가 만난 육십팔 세 박영수님은 식초를 여섯 개월 동안 꾸준히 드셨는데요. 공복 혈당이 백팔십에서 백이십으로 안정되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대요. 그냥 식초 한 숟가락으로 뭐가 달라지겠냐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석 달쯤 지나니까 몸이 확실히 가벼워지고 피로감도 줄었다고 하셨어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 그러니까 삼백 밀리리터 정도의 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마시면 됩니다. 단, 위가 약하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은 꼭 식사 전후로 물을 먼저 마신 뒤에 섭취하세요. 공복에 바로 마시면 위 점막이 자극받을 수 있거든요. 요즘 식후에 졸음이나 피로를 자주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락내리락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식초 한 숟가락이 그 불안정한 혈당을 잡아줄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뱃살과 내장 지방이죠. 나이가 들수록 배만 나오는 것 같고 아무리 운동해도 뱃살은 안 빠지잖아요. 식초는 이 내장 지방을 줄이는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식초가 지방 합성을 억제하고 체내 에너지 소비를 촉진시키기 때문이에요. 일본 공공보건대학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매일 식초 십오 밀리리터를 섭취한 그룹은 세 개월 후에 내장 지방이 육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감소했습니다. 이건 눈으로 봐도 확실히 티가 나는 수준이에요. 육십오 세 이미경님은 하루 두 번 식초물을 마신 결과 네 개월 만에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셨습니다. 특별히 무리한 운동을 한 건 아니었대요. 그냥 아침 저녁으로 식초물을 마시고 평소처럼 산책만 하셨는데 체중이 계속 빠지더래요. 아침과 저녁 식전 삼십 분에 꾸준히 섭취하면 체중과 허리 둘레가 함께 줄어듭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단기간에 급격한 체중 감량을 노리면 오히려 피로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진행하셔야 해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거든요. 요즘 허리둘레 줄이려고 노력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식초가 정말 좋은 동반자가 될 겁니다. 혈압 안정 효과도 빼놓을 수 없죠. 나이가 들면 혈압이 자꾸 올라가는데 약을 먹어도 완전히 조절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식초 속의 칼륨과 아세트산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줍니다. 일본 기능성 식품학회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요. 식초를 십이 주 동안 섭취한 고혈압 환자들의 평균 혈압이 십에서 이십 정도 하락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약 한 알 줄일 수 있는 수준이에요. 칠십이 세 김정호님은 혈압약을 조금 줄이고 식초 섭취를 병행하셨는데요. 네 개월 만에 혈압이 백삼십 대로 안정되었습니다. 약을 줄였는데도 오히려 혈압이 더 안정된 거예요. 물론 약을 줄일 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저녁 식사 전에 현미식초 한 스푼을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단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약 복용 후 최소 이 시간 간격을 두세요. 약 효과와 겹치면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거든요. 혈압 수치가 요즘 어떻게 변하고 계신가요? 자꾸 오르내리면서 불안정하다면 식초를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소화 기능 회복 효과도 정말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자꾸 더부룩하죠. 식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 효소의 활성을 높여서 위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한국식품영양과학회 연구를 보면요. 식초를 섭취한 후 소화효소 활성도가 평균 이십 퍼센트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화가 잘 되면 영양 흡수도 좋아지고 배변 활동도 원활해져요. 육십칠 세 김철민님은 식전에 식초를 드신 후 만성적으로 느끼던 더부룩함이 사라졌고 변비도 많이 완화되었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아침 배변이 규칙적으로 바뀌면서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아졌대요. 식전 삼십 분에 미지근한 물에 희석해서 천천히 마시면 됩니다. 절대로 공복에 원액을 마시면 안 돼요. 위가 자극받아서 오히려 속쓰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희석해서 드세요. 식사 후에 속이 자주 더부룩하신가요? 그렇다면 소화 기능이 약해진 신호일 수 있어요. 식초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겁니다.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요즘 감기가 자주 걸리거나 관절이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식초 속 아세트산 성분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서는 십이 주 동안 식초를 섭취한 그룹의 장내 유익균이 삼 배나 증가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거든요. 칠십 세 정영자님은 식초를 드신 후 잦던 감기와 관절 통증이 현저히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환절기만 되면 꼭 감기에 걸리셨는데 식초를 마신 이후로는 거의 안 걸리신대요. 무릎 관절도 예전보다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하루 두 번 식초를 꾸준히 섭취하고 유산균이 풍부한 김치나 요구르트 같은 식품과 함께 드시면 더 좋습니다. 다만 위염이 심한 경우는 천천히 양을 늘리세요. 처음엔 반 숟가락부터 시작하는 게 안전해요. 감기나 피로감이 요즘 잦아지셨나요? 면역력이 떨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식초로 장 건강을 회복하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뇌 건강과 기억력 유지에도 식초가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죠. 식초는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고 기억을 담당하는 비디에프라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도쿄대학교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식초를 섭취한 쥐의 기억력 지표가 대조군보다 이십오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사람에게도 비슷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연구자들은 보고 있어요. 육십육 세 윤미선님은 식초를 마신 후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되었다고 느끼셨답니다. 예전엔 방금 한 말을 까먹거나 물건을 어디 뒀는지 기억 못 하셨는데 요즘은 그런 일이 확 줄었대요. 아침 식전에 식초물을 마시면 뇌 활성과 집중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지나친 섭취는 오히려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어요. 하루 삼십 밀리리터 이내로 제한하세요. 많이 마신다고 효과가 더 좋은 게 아니에요. 최근 깜빡하는 일이 잦아서 걱정되시나요? 치매가 올까봐 불안하시죠? 식초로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간 해독과 독소 배출 효과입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간 기능도 약해지면서 피로가 쌓이고 숙면도 어려워집니다. 식초는 간의 해독 효소 활동을 도와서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서는 식초를 섭취한 후 간 효소 수치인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가 안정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이 수치가 높으면 간이 피로한 상태라는 뜻인데 식초가 이걸 낮춰준 거예요. 육십구 세 송기훈님은 꾸준한 식초 섭취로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건강검진 때마다 간 수치가 높게 나와서 걱정이셨는데 식초를 마신 후 다음 검진에서는 정상 범위로 나왔대요. 술도 안 마시는데 왜 간 수치가 높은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알고 보니 피로와 스트레스 때문이었대요. 저녁 식사 전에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마시면 해독 효율이 높아집니다. 밤사이 간이 해독 작업을 하는데 식초가 그 작업을 도와주는 거죠. 다만 간 질환이 있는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에 시작하세요. 요즘 피로가 쉽게 오거나 숙면이 어렵지 않으신가요? 그건 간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 식초로 간 건강을 회복해 보세요. 이렇게 일곱 가지 변화만 봐도 식초의 가능성이 얼마나 큰지 느껴지시죠? 혈당, 체중, 혈압, 소화, 면역, 뇌, 간까지 우리 몸의 거의 모든 부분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 효과를 유지하고 극대화하기 위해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식초의 효과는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하루 이틀 마시고 효과를 보려고 하면 안 돼요. 최소 세 개월은 지속해야 몸의 대사가 안정됩니다. 제 경험으로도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못 느꼈어요. 그런데 두 달째부터 몸이 가벼워지고 세 달째부터는 확실히 달라진 게 느껴졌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이십 밀리리터에서 삼십 밀리리터 이하로 유지하세요. 원액은 절대 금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되거든요. 특히 식초는 산성이 강해서 원액으로 마시면 식도나 위 점막이 손상될 수 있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침 식전, 저녁 식전 삼십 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한 스푼씩 타서 마시는 겁니다.
천연 꿀을 반 티스푼 정도 넣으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어요. 처음엔 시큼한 맛 때문에 거부감이 들 수 있는데 꿀을 조금 넣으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여러분은 언제 식초를 드셔보셨나요? 아침에 드시는 게 좋을지 저녁에 드시는 게 좋을지 고민되시죠? 사실 둘 다 좋습니다. 아침에 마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되고 저녁에 마시면 숙면에 도움이 돼요. 식초 종류에 따라 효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사과 식초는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특히 좋고요. 현미 식초는 해독과 소화에 효과적입니다. 저는 두 가지를 번갈아 가며 마셔요. 일주일은 사과 식초, 다음 일주일은 현미 식초 이런 식으로요. 라벨을 꼭 확인하세요. 설탕이나 방부제가 들어간 제품은 피해야 합니다. 요즘 시중에 나온 식초 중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간 제품도 있거든요. 성분표를 보고 첨가물이 최소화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두 종류를 번갈아 마시면 영양 밸런스가 좋습니다. 한 가지만 계속 마시는 것보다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식초를 더 자주 사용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식초는 수면 질을 높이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잠자기 직전보다는 저녁 식사 이 시간 전에 마시는 게 좋아요. 바로 자기 전에 마시면 위산 역류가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꼭 시간 간격을 두세요. 저녁 식전에 식초물 한 컵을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저는 매일 저녁 식초물을 마신 후 십 분 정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데요. 그러면 밤에 훨씬 푹 자게 됩니다. 몸이 이완되면서 숙면하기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요즘 숙면 잘하고 계신가요? 자다가 자주 깨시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 않으시다면 한번 시도해 보세요. 식초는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배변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식초를 마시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유익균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배변 활동이 원활해집니다. 다만 식초를 갑자기 많이 마시면 복부 불편감이 생길 수 있어요. 처음엔 하루 한 잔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리세요. 제 경우는 첫 일주일은 하루 한 번만 마셨고 이 주째부터 아침 저녁 두 번으로 늘렸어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에 배변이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고 계신가요? 만약 며칠씩 변비에 시달리신다면 식초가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식초와 걷기를 병행하면 혈당 조절 효과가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한 내용이에요. 식초만 마셨을 때보다 식초 마시고 삼십 분 정도 걸었을 때 혈당 수치가 훨씬 안정적이었어요. 무리한 운동보다 삼십 분 산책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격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가거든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가벼운 걷기가 최고예요. 식초물을 마신 후 삼십 분간 가볍게 걷는 습관을 들이세요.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충분합니다. 공원을 천천히 걷거나 아파트 단지 내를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저는 매일 아침 식초를 마시고 집 근처 공원을 삼십 분 정도 걷는데요. 이 습관이 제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 오늘도 걷기 실천해 보실 건가요? 식초와 걷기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몸이 정말 달라질 겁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식초의 힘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잘못된 상식은 식초는 산성이라 몸에 나쁘다는 것이었고, 올바른 관리는 식초가 오히려 몸의 균형을 바로잡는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산성식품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식초는 예외예요. 몸속에서는 오히려 알칼리성으로 작용합니다. 잘못 관리하면 혈당, 혈압, 체중 모두 불안정해집니다. 약만 믿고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수치는 계속 오르락내리락해요. 그러면 합병증 위험도 커지죠. 하지만 식초 한 숟가락 습관만으로도 건강 수치는 삼십 대 수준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십이 년 전 혈압 백칠십, 혈당 위험 수준이었을 때를 생각하면 정말 아찔해요. 그때 식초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쯤 어땠을까요? 아마 약을 여러 알 먹고 있었겠죠. 하지만 지금은 건강검진 때마다 모든 수치가 정상이에요. 의사 선생님들도 깜짝 놀라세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겁니다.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식초 한 숟가락을 타서 마시세요. 딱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거창한 준비도 필요 없고 비용도 거의 안 들어요. 그냥 집에 있는 식초 하나면 충분합니다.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어요. 시큼하고 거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마시면 적응됩니다. 저도 처음엔 인상 찡그리면서 마셨는데 지금은 오히려 안 마시면 허전해요. 몸이 원하는 게 느껴져요. 세 개월 후 몸의 변화를 직접 느끼실 겁니다. 혈당이 안정되고 뱃살이 줄고 혈압이 내려가고 소화도 잘 되고 피로도 덜하고 머리도 맑아지고 잠도 잘 오실 거예요. 이 모든 변화가 식초 한 숟가락에서 시작됩니다.
제 주변에 식초를 시작한 분들 중에 중단한 사람이 거의 없어요. 다들 효과를 보니까 계속 마시시더라고요. 한번 몸이 좋아지는 걸 경험하면 절대 멈출 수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식초와 궁합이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식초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되는 식품들이 있거든요. 꼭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그러면 식초를 더 맛있게, 더 효과적으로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식초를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혈당 때문인가요? 뱃살 때문인가요? 아니면 혈압 때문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건강한 노년을 위한 다음 이야기에 꼭 반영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요. 식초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겁니다. 저처럼요. 감사합니다.